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내륙 곳곳에 장맛비가 잠시 휴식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무더위의 기세가 심상치 않은데요. 화요일인 사일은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전국에 강하고 많은 비가 다시 찾아옵니다. 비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고요. 비로 인해 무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나가실 때 우산 꼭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전라는 새벽부터 비가 시작될 텐데요. 예상 강수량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사이로 강하게 쏟아지겠습니다. 특히 비구름대가 발달하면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으니까요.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라 아침 최저기온은 광주와 목포 이십사 도입니다. 낮 최고기온은 정읍 이십구 도, 여수 이십사 도, 순천 이십육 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까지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많고 강한 비가 자주 내릴 텐데요. 칠월 칠일 금요일과 팔일 토요일에는 전남과 경남, 제주에 비가 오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전국이 한낮 삼십 도 안팎의 더위를 보이겠고요. 습도가 높아 온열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높겠으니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오일 수요일부터 칠월 구일 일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사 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정체전선의 위치에 따라 강수 확대 가능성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 앞바다가 잔잔하게 일겠으나 돌풍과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많겠습니다. 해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정보입니다. 당분간 많은 비가 예상됨에 따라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천둥 소리가 들리거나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경우 빠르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